영문법 특강 제3강 부가의문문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가의문문은 상대방에게 동의를 요청하는 경우 혹은 확실하지 못한 상황에서 확인을 구하려는 경우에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자면 이 부가의문문은 Do you agree? 내 말에 동의합니까? 혹은 It is true? 이것이 사실입니까? 이런 의미를 갖게 됩니다. Do you agree? 내 말에 동의합니까? 아니면 It is true? 이 말이 사실입니까? 이런 의미를 갖게 된다는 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형태는 조동사 플러스 인칭대명사로 되어 있으며 주절이 긍정이면 부정으로, 그리고 부정이면 긍정으로 쓴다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문장을 통해서 하나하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절이 긍정일 때 Mary was there, wasn't she? 자, 보세요. 요 was 있죠? 요거 비동사 그냥 그대로 비동사 쓰는데 긍정이면 부정으로 이렇게 wasn't를 썼습니다. 그리고 요 주어 요걸 갖다 뭘로 나타내죠? 아, 그렇죠. 바로 대명사 she로 나타내겠죠. 그래서 메리가 그곳에 있지, 그렇지 않아, 이렇게 여러분들이 나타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 보시면 Peter helped you, didn't he? 자, 보세요. 동사를 보시면 일반 동사입니다. 일반 동사에 대해서는 두 동사를 쓰죠. 그리고 긍정이기 때문에 부정으로 didn't를 썼습니다. 그리고 Peter, 대명사죠. he로 받아야 되겠죠? 예, 이렇게 he를 써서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Peter helped you, didn't he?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y could understand him, couldn't they? 그들이 그가 하는 말을 이해할 수 없었지. 그렇지 않아? 자, 됐습니까? could 조동사죠. 긍정이니까, 예, 긍정이니까 여기 부정으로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어가 they죠. 그냥 그대로 여기 대명사 they를 썼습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다음에는 주절이 부정인 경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didn't see him, did you? 너 그를 못 봤지? 그렇지? 자, 이렇게 되겠죠? 근데 didn't see 이렇게 돼 있죠? 예, 그걸 부정인 경우엔 긍정을 나타내고요. did로 나타내고 그 다음에 대명사 그대로 you, 여기도 you 그대로 썼습니다. 다음에 Anne can't swim, can she? 자, can't 이렇게 되죠? 부정인 경우에는 뭘로 나타냅니까? 예, 긍정인 경우로 나타내고요. 그리고 Anne 대명사로 받으면 예, 그렇죠. she죠. 그래서 can she로 나타냈습니다. 세 번째 문장 보시면 John hasn't got color TV, has he? John은 color TV가 없지. 그렇지? 자, 됐습니까? hasn't 요거 그대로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has 다음에 John 대명사로 받으면 he가 되겠죠. 자, 이렇게 우리는 부가의문문을 부정은 긍정으로, 긍정은 부정으로, 그리고 주어를 대명사로 처리하여 쓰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간접 의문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문문이 다른 문장의 종속절이 될 때 이를 간접 의문문이라고 얘기합니다. 간접 의문문의 어순은 평서문의 어순이라는 점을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이게 가장 핵심적인 것 중에 하나가 되겠죠. 평서문의 어순이다. 그래서 Do you know where the building is? 자, 건물이 어디에 있는지 당신은 아느냐? Where the building is? 요게 맞는 편이고요. 우리가 의문문의 형태는 Where is the building? 아, 이것은 안 되는 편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확인해 두시면 됩니다. 문제가 나온다면 바로 이쪽 부분에서 문제가 출제되는 경우가 무척 많이 있으니까 아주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이 간접 의문에서 우리가 두 번째로 조심해야 될 것은 의문사의 위치입니다. 의문사의 위치가 변하는 경우와 변하지 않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문사의 위치가 변하지 않을 때 이것은 yes, no로 대답할 수 있는 문장입니다. 예, 아니오로 대답할 수 있는 문장. 그래서 Will you ask Jim when he comes back? 짐이 언제 돌아올지 그에게 좀 물어봐 주겠어? 그러면 물어봐 주겠다, 주지 않겠다, yes, no로 답해야 되겠죠? 이런 경우 yes, no로 답할 적에는 의문사가 앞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의문문에서 공부를 했습니다만 의문사가 나갈 때는 yes, no가 아니라 그냥 대답을 한다 그랬죠? 그 원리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은 yes, no를 대답을 해야만 되기 때문에 의문사가 나갈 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두 번째 문장 보시면 Do you know which is the shortest way to the mountain? 산까지 가는 shortest way, 가장 짧은 길, 즉 지름길이 어떤 것인지 당신은 압니까? 그래서 마찬가지로 안다 모른다로 답해야 되겠죠? Yes, no, yes, no로 답을 해야 되기 때문에 yes, no로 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의문사가 앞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세 번째 문장 보시면 Can you tell me what has become of him? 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말해줄 수 있나요? 있다 없다고 얘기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의문사가 나가는 것이 아니라 보통 조동사가 문장 앞에 쓰이게 됩니다. 이번에는 의문사가 문두에 있을 때, 즉 의문사가 문장 앞에 쓰였을 때를 우리가 살펴보겠는데요. 이때는 당연히 의문사가 앞으로 나간다고 하는 것은 yes, no로 대답할 필요가 없는 문장인 경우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대체적으로 동사가 think, suppose, imagine 등의 생각을 나타내는 동사, 즉 우리가 생각을 나타내는 동사를 뭐라 그래요? 사유동사라고 하죠. 이런 경우에 주로 의문사가 문장 앞으로 나간다는 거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What do you think he wants? 그가 무엇을 원한다고 당신은 생각합니까? 이것은 yes, no가 아니라 그는 뭐 빵을 원한다, 그는 뭐 사탕을 원한다 이렇게 답을 곧바로 해줘야 되겠죠. 이런 경우에는 바로 의문사가 문장 앞으로 나갑니다. 두 번째 문장 보시면 Where do you suppose she lives? 그녀가 어디에 산다고 당신은 생각합니까? 그녀가 어디에 산다고 대답해야지 yes, no로 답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의문사가 문장 앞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대체로 이런 것들은 think, suppose 이처럼 사유동사, 생각을 나타내는 동사인 경우에 거의 이렇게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가 의문문에 대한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절한 단어를 쓰는 그런 문제네요. 1번 보시면 Edward lives here. 에드워드는 이곳에 산다. 그렇지 않니? 자, 어떻게 하겠죠? 먼저 동사, 예, 일반 동사네요. 일반 동사인 경우엔 두 동사를 나타내겠죠? 예, 두 동사니까 여기서 3인칭이니까 현재고, 그러니까 does가 되겠죠. 그런데 긍정이니까 부정으로 나타내야 되겠죠? 그리고 에드워드, 에드워드, 자, 대명사로 받으면 he가 되겠죠. 그래서 doesn't he 이렇게 하시면 올바른 표현이 되겠습니다. 2번 보시면 You found your passport. 자, 여권을 찾았지요. 그렇지 않나요? 자, found 일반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didn't 다음에 뭐가 됩니까? 예, you 그냥 그대로 우리 쓰면 되겠죠? You. 세 번째 문장을 보시면 Peter doesn't smoke. Peter는 담배를 피우지 않는다. 그렇지. 자, 그러면 그래서 doesn't가 있으니까 부정인 경우에 예, 긍정으로 나타내야 되겠죠? 그래서 does 다음에 Peter를 대명사로 받으면 그렇죠. 바로 he가 되겠죠. 네 번째 문제 보시면 Anne isn't studying music. Anne은 음악을 공부하고 있지 않다. 그렇지. 자, 보시면 isn't죠. 부정은 긍정으로, 긍정은 부정으로 되니까 is가 되겠고 다음에 Anne을 대명사로 받으면 그렇죠. 바로 she가 되겠죠.
다섯 번째 보시면 The twins hadn't seen a hovercraft before. 자, 여기서 본다면 hovercraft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그 고압가스를 밑으로 분출하면서 위로 뜨는 비행체, 바로 그것을 말합니다. 다음에 twins라고 하는 것은 쌍둥이죠. 그 쌍둥이들은 hovercraft를 전에 본 적이 없었다. 그렇지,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hadn't 요것을 우리가 이것을 부정을 긍정으로 나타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바로 had가 되겠고요. 다음에 twins니까 복수죠. 그러니까 뭐가 됩니까? 바로 they가 되겠죠. 자, 이제 그러면 여러분들 부가의문문 이제 느낄 수 있겠죠. 다음에는 간접 의문문인 경우에 우리가 문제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두 문장을 하나의 문장으로 만드는 그러한 문제라고 볼 수 있겠네요. 첫 번째 보시면 Do you know? 너는 아느냐? 그것이 무엇이냐? 두 개를 합친다면 그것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이렇게 되겠죠. 이럴 때는 먼저 의문사가 앞으로 올지 아니면 의문사가 뒤로 갈지 그것을 먼저 결정을 해줘야 되겠죠. 아느냐 모르냐, 안다 모른다, yes, no로 답을 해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의문사가 문장 앞으로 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Do you know? 다음에 what is it? 하면 이거 안 되죠. 뭘 조심해야 하겠습니까? 여기 간접 의문인 경우엔 평서문의 어순이라고 하는 걸 그것을 조심해야 되겠죠. 이렇게 what it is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Do you think? 자, 당신은 뭐뭐라고 생각합니까? How far is it to the nearest station? 가장 가까이 있는 역이 얼마나 멉니까? 자, 얼마나 멀다고 당신은 생각합니까? 이때는 어떻게 됩니까? Yes, no가 아니라 그냥 그대로 답을 해줘야 되겠죠. 이럴 때는 의문사가 앞으로 나가죠. 그러니까 여기서 how far 이게 바로 문장 앞으로 나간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how far 다음에 do you think? 그 다음에 여기 어순이 어떻게 됩니까? 요거죠? 주어가 it이고 동사는 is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is it이 아니라 it is 이런 식으로 나타나면 되겠습니다. 뭘 조심해? How far 의문사가 문장 앞으로 나간다. 다음에 it is 평서문의 어순이다. 이것을 조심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Can you think? 생각할 수 있나요? What kind of flower do you like best? 그녀가 어떤 종류의 꽃을 가장 좋아합니까? 당신은 생각할 수 있나요? 생각할 수 있다 없다로 얘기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선 사유동사 think로 되어 있습니다만 여기 주동사 can 있느냐 없느냐를 물어본 경우에는 의문사가 문장 앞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생각할 수 있다 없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경우엔 can you think? 다음에 그냥 그대로 써주되 뭘 어떻게 해? 네, 평서문의 어순으로 써준다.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겠죠? Does she like best가 아니라 she 그 다음에 likes best 이게 올바른 표현이 되는 거죠. 이쪽을 조심하세요. 이렇게 이쪽 그리고 이쪽에서 우리가 이쪽을 이런 식으로 바꿔 썼다는 것, 그것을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보겠습니다. Do you suppose how many books does he have? 당신은 생각합니까? 그가 얼마나 많은 책을 가지고 있습니까? 즉 얼마나 많은 책을 가지고 있다고 당신은 생각합니까? Yes, no? 그렇지 아니죠. 무엇 뭐라고 그 얼마만큼의 책을 갖고 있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즉 yes, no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의문사가 문장 앞으로 나가게 되겠죠. 자, 여기서 본다면 의문사가 앞으로 나가게 되니까 how many books 바로 이 부분이 문장 앞으로 나가서 시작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How many books? 다음에 do you suppose? 요것은 이제 우리가 조심해야 되겠죠? Does she have 요것을 갖다 어떻게 되죠? 평서문의 어순이니까 그렇죠. He has 이렇게 올바른 표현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Do you remember? 당신은 기억합니까? When did we meet first? 우리가 처음에 언제 만났는지. 자, 어떻습니까? Yes, no, yes, no, yes, no가 아닌 것 어느 거죠? 그렇죠. 이것은 기억합니까? 예, 기억합니다. 기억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답을 해야 되기 때문에 yes, no가 되겠죠. 따라서 의문사가 문장 앞에 쓰이지를 않습니다. 그냥 그대로 do you remember부터 시작해주면 되겠습니다. Do you remember? 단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은 이쪽 부분에서 평서문의 어순이 된다는 거. When did we meet first? 라고 쓰는 것이 아니라 when we met first 이렇게 해야지 올바른 표현이 된다는 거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간접 의문문에서 조심해야 될 거. 첫 번째, 평서문의 어순이다. 두 번째, 의문사가 나가는 경우와 나가지 않는 경우가 있다. 이 두 가지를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